여러분 해주실 거면 이왕 하나로 통일해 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 <laughs> 다 같이 앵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정말 잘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야, 역시 대전 분들은 정말 흥이 남다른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대전에서 또 이렇게 와야 대박이 난다고 또 들었는데 또 제 곡 사랑에 푹 빠졌나봐 괜찮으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불러주셔야 이게 대박이 날 것 같은데 제가 대전에 푹 빠졌나봐 할 텐데 제가 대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푹 빠졌나봐 해주세요. 알았죠? 좋습니다. 준비하시고 대전에 통장님들께 장예주의 박수! 와. 야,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정말 음정 박자 정확하신지 모르겠어요. 우리 시장님도 너무 잘 따라하시는데 시장님 혼자 대전에 박수! 좋다! 야, 이게 대전에서 불려지니까 대박이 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물 한 모금 마시고 또 다음 곡 해도 괜찮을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꽃에 물을 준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또 우리 별나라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사실 대전은 제가 정말 주기적으로 오는 곳이에요. 왜냐면 또 성심당, 또 제가 항상 맨날 먹으러 오거든요. 성심당과 또 천태산 숲속길을 항상 걸으며 이렇게 대전은 정말 제가 사랑하는 도시인데 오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분위기여서 신나게 천년지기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 다 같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좋다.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다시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다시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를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어머나, 어머나, 어디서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앵콜. 우리 통장님들 앵콜이에요. 우리 시장님도 앵콜이에요.
여기 계신 분들도 앵콜이에요. 좋습니다. 아니, 대전은 이름을 살짝 바꿔야 되겠어요. 흥도시 대전으로, 앞에 흥대전으로 붙여야 되겠어요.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여러분을 뵙는데요. 정말 어찌나 얼굴에 이렇게 웃음꽃이 폈는지 제가 더 힘찬 에너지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분위기여서 다음 곡은 따르릉 메들리 할 텐데요. 이건 좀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하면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이번 주에 받았던 스트레스 싹 모아가지고 어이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뭐 집에 계신 뭐 남편분이 속을 썩인다거나 아니면 아들이 속을 썩인다, 그거 다 모아가지고 화 빼가지고 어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봐요. 얼마나 많이 받으셨나 몰라. 오늘 이곳에서 싹 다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좋습니다.